ところで本当の君はそんなじゃないよね。かゆい目つきその奥の。
안녕하세요. 얼굴이 너무 부은 박하은입니다. 지금은 엄마와 함께 인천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. 진짜 이제 드디어 갑니다. 거의 한 5, 6개월 동안 집에만 있어서 가는 건지 마는 건지 지금 엄마랑도 방금 얘기를 했지만 그렇습니다. 지금은 이민서가 과연 올지 말지, 지금 침대에서 자고 있을지 아니면 분주하게 준비 중일지 궁금합니다. 이걸 볼 때쯤이면 알고 있겠죠? 우와! 와, 근데 너 진짜 연예인처럼 나온다. 우와, 대박이다. 잘 나온다. 지금은 인천공항이고요.
찍히고 있는 거야?
어, 레코드 중.
우와. 아니, 하지 마.
아직 카메라 켰다고. <laughs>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겠습니다. 지금 왔습니다. 인천공항. 이걸로.
非常口座席のお客様には、脱出の際のご協力をお願いしております。また、電子タバコを含む喫煙、暴行、セクハラ行為は法律により禁じられております。なお、離着陸の際にお子様は抱きかかえてください。
しております。あらかじめご了承ください。ご乗車前に係員がご案内を兼ねまして、スカイライナー券、ジェットライナー券の。
係をフォローしていただいております。
真夜中のミルキーウェイ。
방인데 아직 정리가 안 돼서 보여드릴 수 없지만
少年はDolphin を捕まえた。
되게 작습니다.
潮のしぶき跳ね上げて、少年は Dolphin と泳ぎ出す。
크다.
昔語りに船乗りは。
짱. 이거 샀습니다. 친구 미호랑 같이 지금 장을 보고 왔어요. 다시 기숙사로 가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3일차. 안녕하세요. 저는 제 친구 가영징이랑 있고요. 안녕하세요. 지금 가영징이랑 지금 와세다 위시 です。今から中野駅に行きたいと思います。 비바람 레전드. 이거 우산 안 피는 게 나아요. 지금 쪽 아니잖아. 큰일 날 뻔.
엄마, 나 유튜브 나왔어.
어머! <laughs> 일본 낭만 넘치는 일본은 없고요. 그냥 앞머리 진짜 레전드로. 벚꽃 폈어요.
아니 아니.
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났어. 아까는
かわいい. 네. Beautiful. Wonderful.
안녕하세요. 지금 날씨가 갑자기 너무 좋아져가지고 보이시나요? 진짜 미쳤죠? 날씨가 너무 좋아요. 행복합니다. 이게 바로 행복 아니겠습니까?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사랑합니다. こんにちは。今
勉強はかっこいい。
<laughs> 잠시만요.
나는 엄마 아빠한테 왔어라고 해야지.
나도. 와. 어때요, 여러분? 낭만 넘치죠?
勉強はかっこいい。
<laughs> 진짜.